이번 여행은 속세 탈출 여행.
카드를 대어주 감사합니다.
거예요. 갑자기 뭐 먹으면 되지.
저희 마산역에 도착했습니다. 숙소는 아까 오면서 기차에서 저렴한 걸로 예약을 해놨고, 저희는 좀 더 여행의 느낌을 내고 싶어서 숙소까지 택시가 아니라 창원에서 운영하는 공유 자전거를 타고 가기로 했습니다. 누비자라는 어플을 깔고 회원가입하고 이용권 구매하면은 이용 가능한 거고, 이렇게 자전거도 많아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이용권은 일주일 기준으로 2,000원이었어요. 굉장히 저렴하죠? 대신에 반납은 지정되어 있는 곳이 있어서 지정된 장소에 반납하셔야 됩니다. 저희는 이걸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 상태가 나쁘지 않아. 좋아.
이거 새거다.
왕년에 픽시 좀 탔잖아요, 저희.
Let's go. <laughs> 오케이.
픽시 탄 실력을 보여주자고. 야, 그래도 재밌네. 카페 조심. 그래도 언제 내가 창원에 와가지고 이 자전거를 타보겠냐고. 부산에도 이런 거 있었으면 좋겠다. 부산은 카카오 자전거 있는데 얘는 일주일에 2,000원이면 엄청 싸지. 카카오는 조금만 타면은 몇천 원씩인데. 왜?
비둘기.
아! 비켜!
오! 어떤데 오랜만에 자전거 타는 느낌이.
너무 좋다.
아,
<laughs> 누비자. 누비자.
누비자, 누비자 짱. 자전거 잘 탄 것 같아. 그래, 진짜 싸다. 일주일에 2,000원이요. 근데 약간 카카오 자전거 이런 거는 약간 반전기거든?
어. 어.
이거는 찐 자전거라서 조금 힘드네. 마산은 누비자. 저희 최대한 숙소 근처까지는 타고 왔고 지금 일단 체크인하러 가고 있습니다. 3만원짜리 방 컨디션은? 오, 나쁘지 않은데?
야, 좋은데?
괜찮네.
침대도 크고.
남자 둘이서 자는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아주 훌륭하지.
훌륭하지? 아주.
야, TV 재밌는 거 아는데?
정신인가?
왜?
저게 뭐가 재밌는데? <laughs>
이거 재밌는 거다.
재밌네, 한번 보자.
오늘 어딘가에 가기에는 시간이 좀 애매해서 잠깐 짧게 자전거를 탈 겁니다. 어차피 저희 아까 이용권을 일주일치 구매해놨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은 자유롭게 탈 수 있고, 자전거를 좀 타고 택시를 타고 이동해서 맛있는 걸 먹으러 갈 겁니다. 오늘 사실 친구랑 여행 온 이유가 이 친구가 이제 곧 세계여행을 떠나는데 가기 전에 뭔가 둘이서 추억을 만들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즉흥 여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오케이.
보드.
Break it down.
감사합니다. 청수 장작 굴구이. 오늘 저희는 굴구이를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네. 사실 이것 때문에 여기 왔다고 해도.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라면도 나왔네. 야, 술 먹기 전에 살짝 속 좀 채우고.
먹어볼게.
아, 때깔 봐봐. 괜찮네.
깍두기 왜 싫어?
깍두기. 내 유치원생 때 깍두기 못 먹었거든.
응.
안 익은 깍두기 있다 이가.
어.
무맛 나는 거.
응.
유치원생 때 그걸 싫어했는데 쌤이 잠바는 못 남기게 하는 거라.
어.
근데 청바지 입고 있었는데 이렇게 먹는 척 하면서 밑으로 이렇게 손에 담아가지고 이걸 청바지 주머니 다 넣어놨어.
어.
그리고 화장실 가서 버리고. 트라우마. 이거는 먹고 마시고 먹어야 된다.
원래 안주 그래 먹는 거 아이가?
아, 이거 만취하겠다 오늘. 굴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줘.
그걸 맛있게 먹는 방법. 일단 옆 사람 눈치를 보면 안 돼. 그냥 눈치 없이 들고 와. 그리고 벌려줍니다. 벌려주고. 그럼 여기서 어떻게 하냐. 보통은 이렇게 찍어 먹는데, 그 초장 한번 찍고 올려놔. 그리고 <laughs> 깍두기를 또 요 올립니다. 먹기 전에 소주를 또 한 잔 먹어야 돼.
크 한번 하고,
뒤지나.
보여주고 도된다. 죽입니다.
갈까? 가자.
물린다.
맞지?
<laughs> 너무 많다.
가자. 갑시다. 존맛탱구리.
나 이거 존나 맛있다.
이거 서비스예요, 서비스. 하나, 둘, 셋, 넷. 그래도 오늘 맛있게 잘 먹었다, 맞지?
너무 맛있었어. 오늘 또 맛있는 거 먹자.
술도 많이 먹었으니까 지금 해장하러 갑시다. 금향 미니 탕수육이랑요. 그 쟁반짜장 1인분이랑 안 매운맛으로 그리고 해물짬뽕 하나 해주세요.
아니, 이거 1인분 맞아요?
양 뒤지는데?
아니, 1인분 말도 안 된다, 이거.
양이 너무 많다.
아니, 나도 이거 다 못 먹겠다.
맛있나?
분량이 좋네.
분량이 좋다고?
진짜 맛있네.
잘 먹겠습니다. 짜장 감칠맛 좋네. 짜장 맛있네. 배부르다.
아, 진짜 죽겠다.
양이 너무 많다.
저기 잘못됐다, 진짜. 저기 잘못됐어요. 마산의 금향 한번 가보시고요. 주변을 둘러보고 주문을 하셔야 됩니다. 근데 둘이 갔는데 뭐 쟁반짜장 하나에 일단 하면 거기서 끝난 거예요. 쟁반짜장 1인분 거기서 끝난 겁니다.
양이 너무.